얘들아 일어나라 일어나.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까지 잠을 자니? 에휴, 우리 첫째 아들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좀 보고 배워.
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사후르.
아침부터 청소부터 잘하고 얼마나 착하니. 아이고 착해, 아이고 착해. 룰리롤리 와서 고추 좀 썰어.
아 진짜 귀찮게. 아.
안 돼요.
발레리나 카푸치나 와서 국 간 좀 봐줘. 네. 어때?
너무 싱거워요.
싱거워? 아들 와서 소금 좀 넣어줘.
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사후르.
다시 먹어봐. 지금은 어때?
너무 짜요.
아, 어디서 술을 이렇게까지 마신 거야? 몸도 못 가누고.
기분 좋아서 한잔했어. 반바로 대라 그렇게 대라.
아유, 내 팔자야 내 팔자. 어? 아! 엄마 왜 그러세요? 아기가 나올 것 같아. 네.
아, 여보 힘 좀 내봐.
엄마 힘내세요.
반바로 대라 크로코딜라.
나왔다.
내 동생 안녕. 아빠를 쏙 빼닮았네.
아, 내 아들 밤바르딜로 크로코딜라.
귀여워.